대법관들이 판결한 것은 지고지순한 영롱한 진리입니까? 불변의 진리입니까? 골방에 앉아서 공부밖에 한 것 없다. 수많은 사람들이 죽어가고 민주화 운동을 할 때 그 덕으로 판사들이 비교적 자유롭게 지금 재판하는데 그 부분에 대한 성찰이 없다라고 준엄하게 꾸짖고 있어요. 곽규택 의원, 누가 미문화원에 불을 질러요?
몰라요.
누구한테 하는 얘기예요?
몰라요.
왜 모르면서 짓거리고 있어요?
뭘 짓거려?
밖에 나가 떠들어봐요. 즉각 사법조치할 테니까. 사람이 정말
전두환 독재하고 싸운 게 뭐가 미안하다고 그러는 거예요? 당신은 뭐 했어 그동안?
허위사실 지금 유포하고 있는 거예요. 모르면 조용히 하세요. 떠들지 말고 입 다무세요. 불 지른 적 없다고. 알았어요? 자, 발언권 중지에도 발언하기 때문에 퇴장시키겠습니다. 퇴장하세요. 우리 천대엽 대법관님,
오늘 처장 자리로 직역으로 왔습니다.
대법관이시잖아요.
예.
지금 말씀하신 부분이 좀 가증스러워서 제가 지적하고자 합니다. 자, 지금 말씀하신 부분 여러분 기억하시고요. 천대엽 대법관님, 간첩 조작 사건 재심에서 무죄난 거 다 알고 계시죠? 그거 대법관들이 한 겁니다. 조용히 계세요. 간첩 조작 사건 검사가 써준 대로 공소장대로 판결한 법원의 흑역사 있습니까 없습니까?
말씀드린 바와 같이 그 판결에 대한 비판 그리고 이제 있다는 말씀드립니다.
있습니까 없습니까? 그렇죠? 그거 최종심 대법관이 했죠? 맞아요 틀려요?
예, 말씀하신 대로입니다.
지금 방금 하신 우리 천대엽 대법관께서 말씀하신 부분과 다르잖아요.
재심이라는 시스템을 통해서 그런 부분이 이제 구제가 되고
그런데 그것이 한두 건이었습니까? 그것이 방금 김기표 의원 질의에 천대엽 대법관께서 대법관이 법률과 양심에 따라서 재판한 사례로 비춰볼 때 대법관들이 판결한 것은 지고지순한 영롱한 진리입니까? 불변의 진리입니까?
재심에서 구제될 부분은 당연히 구제돼야 된다고 생각합니다만은 현재 진행 중에 있지만 예.
천대엽 대법관님, 간첩 조작 사건 재심에서 무죄 받은 판결을 제가 여러 번 읽어봤어요. 검사가 써준 공소장대로 공소장에서 오탈자가 있으면 판결문에도 오탈자가 있더군요. 그것을 대법관들이 한 짓이에요. 지금은 그렇지 않다라고 말씀하시겠죠? 과연 그럴까요?
정말 떳떳하다면, 떳떳해지고 싶다면 그 이전에 법원의 흑역사, 그 부분에 대해서 대법원에서 반성하고 성찰하고 국민들께 사과하고 했습니까?
저희들이 알기로는 과거의 과거사에 대해서 저희 법원의 기존의 대법원에서도
그것이 지금 되풀이되고 있지는 않나 하는 의심은 없습니까?
그러지 않기 위해서 저희들이 항상 최선을 다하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답변하실 때도 그 부분을 염두에 두고 겸손하게 답변하시기 바랍니다. 지금 말씀하신 부분은 과거의 흑역사가 전혀 없다는 듯이, 그래서 제가 한 말씀 드리는 겁니다. 문형배 재판관이 본인의 뭐라고 썼는지 아세요? 지금 판사들이 자유롭게 판결할 수 있는 것은 그것에 대해서 판사들이 한 일은 아무것도 없다. 골방에 앉아서 공부밖에 한 것 없다. 수많은 사람들이 죽어가고 민주화 운동을 할 때 그 덕으로 판사들이 비교적 자유롭게 지금 재판하는데 그 부분에 대한 성찰이 없다라고 준엄하게 꾸짖고 있어요.
곽규택 의원, 누가 미문화원에 불을 질러요? 누구한테 하는 얘기예요? 왜 모르면서 짓거리고 있어요? 제 얘기를 하는 것 같은데 저는 미 대사관저 사건입니다. 알았어요? 똑똑하게 불 질렀다고요? 밖에 나가 떠들어봐요. 즉각 사법조치할 테니까. 사람이 정말 기사에 대해서 한번 얘기해보게 해. 기사에 대해 검색 한번 해보게 해. 곽규택 의원은 국회법 145조에 1차 경고합니다. 조용히 하세요. 1차 경고합니다.
전두환 독재하고 싸운 게 뭐가 미안하다고 그러는 거예요? 당신은 뭐 했어 그동안? 전두환 독재하고 싸운 게 뭐 했어? 나가서 이야기하는 나가서!
자, 잠깐만요. 곽규택 의원은 미 대사관에 제가 불을 질렀다고 하는데 그 근거를 갖고 오세요.
아니 뭘 그걸 조치하세요.
근거를 갖고 오세요. 미 대사관에 불난 적 없고 불 지른 적도 없고, 알았어요? 허위사실 지금 유포하고 있는 거예요.
누가 했어요? 미 대사관에 불 지르는 사람이 누가 있냐고. 모르면 조용히 하세요. 떠들지 말고 입 다무세요. 미 대사관에 누가 불 질러요? 대사관저라고. 불 지른 적 없다고. 알았어요?
전두환을 옹호한 전두환한테 전두환 독재한테 사람한테 무슨 얘기가 나와요?
자, 곽규택 의원은 계속 경고했음에 불구하고 계속 질서를 어지럽히고 있기 때문에 위원장의 제49조 권한에 의해서 오늘 발언권을 중지합니다.
전두환 독재 잘했어요.
자, 다음. 자, 발언권 중지에도 계속 발언을 하겠다고 발언하기 때문에 퇴장시키겠습니다. 퇴장하세요. 경인을 와서 퇴장시키세요. 자, 다음. 박준태 의원 질의하세요.
순서 바뀌었는데.
송석준 의원
네.
독재 아무하고 아무것도 못하는 사람들이
발언하세요.
발언.
질의하세요.
의사진행 발언.
질의하세요, 그냥. 곽규택 의원은 퇴장하세요. 퇴장을 명했어요. 퇴장을 명했어요.
독재 시대에 꼼짝도 못하고 윤석열 시대가
퇴장을 명했어요. 퇴장하세요. 퇴장하세요. 계속 허위사실을 유포하고 있어요. 퇴장하세요. 퇴장하시기 바랍니다. 자, 송석준 의원 질의하세요.
근데 꼭 제가 질의하기 앞에 꼭 이런 소동이 벌어져요. 제발 좀 위원장님 좀 질서 유지 좀 잘 좀 해주세요.
자, 송석준 의원 질의하세요.
경고 좀 저 서영교 의원 두 번 좀 경고 좀 주세요.
질의 안 하면 다음 분 시키겠습니다.
자, 할게요. 자, 하겠습니다.